어머니와 삼일밤 시터지기. 어머니, 당신이 하늘의 별이 되는 날 저는 우주의 고아가 되었습니다. 그젯밤에는 별들이 소곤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 쟤는 엄마가 없대. 아니야! 놀라 소리치니 꿈이었습니다. 지난밤에는 당신이 두레박 타고 내려와 은하수로 하얗게 샌 제 머리를 빗겨주셨습니다. 애타게 손을 잡으려다 꿈에서 깨었습니다. 그래도 기뻤습니다. 오늘 밤에는 먼저 제가 당신의 꿈속에 들어가 그 먼 별나라로 가시지 못하게 꼭 붙잡겠습니다. 그리고 꿈에서 깨어나지 않겠습니다. 어머니.